현대인의 아침을 책임지는 시리얼, 사실은 당폭탄입니다. 건강한 아침 식사의 대명사처럼 보이지만 가공 과정에서 설탕과 시럽이 잔뜩 들어갑니다. 영양소 대부분이 탄수화물로 소화가 빨리 진행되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또한 단백질과 섬유질 함량이 낮아 배는 금방 고파집니다. 시리얼은 되도록 당분이 코팅되지 않은 제품으로 고르시고 단맛을 선호한다면 포도당보다는 올리고당이 함유된 것으로 선택합니다. 당은 일 회 제공량 기준 십 그램 이하인 제품으로, 식이섬유는 삼 그램 이상 포함된 제품으로 선택합니다. 포만감이 들 때까지 시리얼을 먹으면 과도한 양을 섭취하게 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아무것도 첨가되지 않은 플레인 오트밀을 구매해 저지방 우유나 플레인 요거트 등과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또한 시리얼만으론 칼슘이나 비타민 비투가 부족하므로 계란이나 샐러드를 곁들여 영양의 균형을 맞춥니다. 시리얼은 간식일 뿐 건강식이 아닙니다.